여기서 미국이 금리 인하의 추세를 다시 만들어 가려고 하고 있다. 이건 뭘까요? 바로 라는 거죠. 이미 폭발하고 있는 지금 유동성 상황에서 더 폭발을 할 것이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결국 정부와 소비자의 싸움인 거죠. 빚이 많아서 그렇지 돈은 양쪽 다 많아요. 그러면 이거는 진짜의 침체는 아니다. 지금 이게 바로 미국 현실을 대변하는 겁니다.
들을수록 똑똑해지는 지식뉴스.
연준이 왜 금리 인하를 다시 시작을 하는 것이냐. 그동안 멈췄으니까 당연히 하는 거 아니에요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전 세계적인 큰 그림에서 좀 보셔야 될 필요가 있는 게, 지금 중국의 인민은행조차도 금리 인하와 유동성과 또 다른 중국판 QE 양적 완화를 이제 예고를 하고 있고, ECB도 그동안 QT, 그러니까 자산을 갖다가 이제 걷어들이는 거를 멈추고 이제는 인하 쪽으로 바꾸려고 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 전반적인 그림 자체가 다시 완화적으로 돈을 푸는 그림으로 다시 전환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왜 그럴까? 그걸 항상 생각해야 돼요. 그냥 물가가 낮아져서 그런 건가? 대응하기 편해서 그런 건가? 아니죠. 핵심은 실패라는 단어죠. 실패. 안녕하십니까. 저는 KB은행에서 이제 수석 이코노미스트 경제분석, 금융분석을 하고 있는 유신익이라고 합니다. 왜 실패를 말씀드렸냐? 경제적으로 무언가 할 수 있는, 그리고 해야 되는 숙제들, 그리고 정책적으로 경제를 살려야 되는 부분들을 못하기 때문에 또 이렇게 빠른 시간 안에 거의 3년의 사이클, 4년의 사이클 인상 긴축을 멈추고 다시 완화와 통화 팽창으로 다시 연결이 되고 있는 겁니다. 사실 경제는 전통적인 경제학 원론에서 보시다시피 실물에서 소비가 늘고 투자가 늘고 고용이 늘고 이게 아니에요. 이제는 소비는 언제든지 위축이 될 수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죠? 소비자들한테 돈을 넣어줘야 됩니다. 투자도 언제든 멈출 수 있습니다. 지금 실제로 미국에서 나타나는 현상 중에 하나가 중앙화라고 해서 AI나 반도체는 좋지만 나머지 제조업들은 다 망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또 어떻게 하죠? 유동성 공급을 또 하죠. 그리고 또 한 축에서는 뭐가 있죠? 우리 소위 얘기하는 이제 자산 가격이란 거. 자산 가격이란 거는 전 세계가 비슷한 현상인데 뭐냐면 결국에 지방정부가 됐든 아니면은 연방정부가 됐든 다 주세원이에요, 사실은. 그렇기 때문에 이 자산이라는 가격 자체를 갖다가 계속 어느 정도 유지를 시켜야 되는, 그래서 만약에 자산 가격이 떨어지면 또 유동성 공급을 해줍니다. 어떻게? 대출이라든지 투자를 갖다가 좀 더 쉽게 할 수 있게끔 열어준다는 얘기죠. 예전에 이제 옐런 그 의장이었을 때 그런 말을 했는데, 이제부터는 경제 자체가 중환자실에 누워있는 환자에 불과하고 환자에게 계속적으로 링게를 투입하는 그런 국면으로 가고 있다. 그래서 지금 이런 그림은 뭐냐면은 결국 실패, 실패. 제가 계속 실패를 말씀드리는데 그 실패는 누구를 상징할 거냐? 미국인 거죠. 쉽게 말하면 미국이 실패를 하는 만큼 돈을 계속 더 퍼붓는 거고, 그러면서 우리 키워드로 보시면은 이제 연결되는 고리가 있죠. 실패가 나오면 그럼 그 다음 현상이 뭐죠? 양극화가 나오죠. 부자는 더 부자가 되고, 그 다음에 가난한 자는 더 가난한 자가 되고, 그 다음에 금융시장, 우리 소위 얘기하는 M7 기업이라는 거, AI 반도체 기업이라는 거, 여기는 사실은 자본 투자를 민간에서도 너무나 집중을 하고 있고, 잘 나가는 주가는 그 주식에만 또 몰빵이 되는 그런 추세라는 거죠. 그 다음은 뭐냐? Centralization, 중앙화 된다는 거예요. 세계 지도를 상상해 보시고 그림을 그려 보시면 주요 도시의 자산가격 시가총액들이 계속 올라가죠. 근데 이건 주요 도시만 그래요. 전 세계가 다 마찬가지다. 사실 멕시코 하면은 이번에 관세에 의한 역풍도 많이 맞았고 경제가 좀 좋지 않다라고 표현을 하잖아요. 근데 멕시코 시티조차도 부동산 가격은 높아요. 여러분들 다 아시는 싱가포르, 홍콩, 홍콩에서 외국인들이 투자 자금이 많이 빠져나갔습니다 라고 하지만 홍콩 여전히 집값이 굉장히 비싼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단순히 일개의 부동산, 일개의 자산, 그 다음에 뭐 일개의 주식, 그 다음에 일개의 우리 원자재로 표현이 되는 금, 이런 부분들이 특별하게 좋아지는 게 아니라 상징되는 좋은 집중화된 자산들은 다 올라간다는 거죠. 돈이 풀리는 만큼 좋은 곳에서만 더 몰리는 중앙화 현상, 집중화 현상들이 굉장히 강화되고 있다.
이제부터 금리를 더 내릴 거니까 앞으로 내리는 동안에는 그 현상이 더
가속화되는 거죠. 네. 이미 사실은 금리를 이렇게 본격적으로 내기 전에도 우리 미국의 유동성 M2라고 하는 것은 사상 최고치를 기록을 하고 있는 상태고, 가계도 돈이 너무 많아요. 가계의 그 총소득 규모를 보시면 명목소득이 26조 달러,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지금 우리가 화두에서 좀 잊혀진 건이 있어요. 미국의 바로 이 세금 감면 OBBA라고 하는 이 제도가 원래는 이제 트럼프 1기 때 처음 시도가 됐었고, 그게 쭉 이어져 오다가 tax cut 자체를 갖다가 연장을 이번에 하게 됐는데, 이게 사실은 철저하게 환급세가 세금 감면이 더 증대된다라고 보셔야 돼요. 그냥 연장을 하는 게 아닙니다. 바뀐 부분을 보시면은 소득 분위가 7분위로 갈수록 이제 높은 부자인 사람들인데요. 지금 이 부분은 이제 10에서 15로 가죠. 근데 15에서 12%로 가고 25가 22%로 가고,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는 제일 부자인 사람들이 거의 40%였는데 37%로 갑니다. 근데 여기에 또 하나 비밀이 숨어 있어요. 소득 구간을 넓혀줬습니다. 이 부자의 소득 수준, 나머지도 비슷합니다. 과거에는 최고 부자가 부부 합산 소득이 10억 원 이상이면은 부자로 7분의 1로 책정이 됐었어요. 근데 이번에는 부부 합산이 14억 이상인 사람들을 7분의 1수로 넣었습니다. 그러니까 더 많은 소득을 벌어들여도 예전에보다는 더 많은 소득 기준에 충족될 때 부자로 책정을 해주고 높은 세율을 매겨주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혜택을 보게 되네.
그렇죠. 그리고 여기서 세율을 또 2, 3%씩 다 낮춰주고, 제일 많이 낮춰준 비중을 보시면은 중간 소득 계층을 하는 분들인데 이분들이 24% 낮아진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이렇게 돈이 많이 풀리고 이렇게 되니까 사실 이제 양단이 존재를 해요. 미국 내에서도 관세 싫어. 왜? 그동안 잘 사오던 저기 목욕용품이나 주방용품 이런 걸 갖다가 월마트 코스트코에서 그렇게 싸게 샀는데 그게 왜 1,000원짜리가 왜 갑자기 1,300원이 돼? 왜 1,400원이 돼? 이제 이런 분들은 거의 이제 중저소득 계층 분들, 이분들은 그렇게 큰 어떤 소득의 혜택은 없고, 그러니까 이분들은 불만이 많지만 또 중간 소득 이상의 분들 같은 경우는 소득 수준 범위도 넓혀주고, 이게 이제 환급세액으로 연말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환급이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거랑 플러스 우리가 공제, deduction의 규모 자체가 트럼프 일기 때는 대략 2, 300만 원 수준이었다고 한다면 같은 조건에 부합되는 경우 500만 원, 두 배로 다 늘어납니다. 근데 이게 사실은 각각의 가구 입장에서는 무시 못하는 금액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요지는 이게 단순히 금리 인하만으로 돈이 풀리는 게 아니다. 정부도 돈을 풀고 세제 개혁으로 돈을 풀고 있고, 거기에다가 이미 총 유동성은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는데, 여기서 미국이 금리 인하의 추세를 이제 다시 만들어 가려고 하고 있다. 이건 뭘까요? 돈이 이렇게 많으면 다 좋아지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우리는 상상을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이미 불이 나고 있는데 거기다가 <laughs> 석유 뿌리는 겁니다, 그냥. 지금 혹자분들은 지금 상황이 결국에는 이거는 버블이다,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버블이라는 것은 이 적정한 가치를 넘어서서 너무 높은 가치가 형성이 되고 비정상 가치일 때 버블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사실 정확히 표현하면 지금 보면은 버블을 논할 수조차 없는 상황입니다. 왜냐? 전 세계 총유동성이 계속 풀려나가고 있어요. 전 세계 명목 GDP가 대략 120조 달러 정도 되는데 부채만 하더라도 거의 140조 달러에 육박을 하고 있고요. 금융기관들이 풀어놓은 금융상품의 총 시가총액을 계산해 보면요, 450조 달러를 넘어갑니다.
명목 GDP의 3배 이상. 지금은 돈은 기본 베이스로 다 깔고 가는 거고, 거기에 누가 더 잘 나가느냐, 누가 더 shortage, 누가 더 공급이 부족해서 더 좋으냐, 금이 좋냐, 비트코인이 좋냐, 주식이 좋냐, 이런 수익률 게임을 하는 구간이에요. 뭐 완전히 죽어가는 <laughs> 그런 산업이나 그런 자산이 아닌 이상에는 어느 정도의 희망만 보이면 지금 구간에서는 무엇을 투자해도 완만하지만 수익을 거둘 수 있다. 예를 들면은 금은 유동성의 그림자죠. 바로 유동성이 풀린 만큼 금 가격 올라가고, 거기다가 이제 공급 부족이라는 쇼티지가 계속 있으니까. 근데 굳이 왜 오른 가격에 그걸 삽니까? 그리고 비트코인 지금이라도 사야 돼요. 아, 왜 지금 이미 다 올라와 있고 이제 반감기 효과까지 다 들어와 있는데 거의 7, 80% 이상 총 유동성에 의한 효과지, 이 자산이 너무 좋아서 이게 아니라는 거죠. 그런 구간에서는 다소의 포먼한 이제 약간 실망감이 있으시더라도 어느 정도 미래의 어떤 전망이 좋은 자산은 천천히 가져가시면 누구나 수익을 거두실 수 있다라는 것이고요. 그러면 왜 저 사람은 다 좋은 쪽만 얘기를 할까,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그러면 이 이면에 가려진 곳에는 제가 중앙화라는 표현을 드렸던 것처럼 이면에는 뭐가 있을까? 그건 뭐냐면 바로 관세에 의한 악영향은 아주 무시를 못한다는 겁니다. 이 악영향은 지금도 ing 진행 중이에요. 관세율이 높아지니까 결국엔 어떤 현상이 나타나죠? 둘 중에 하나입니다. 둘 중에 하나. 예를 들면 아이들이 엄마한테 10,000원을 받아서 장난감 가게를 갔다고 생각할게요. 근데 정말 사고 싶은 터닝 메카드라는 로봇가 있었어요. 근데 이게 18,000원이에요. 근데 또봇이라는 로봇가 있어요. 얘는 8,000원이라고 하니까 10,000원 내서 살 수 있으니까 이걸 살까? 아니면 진짜 사고 싶은 거를 아껴뒀다 살까? 이제 고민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이 아이의 선택은 어떻게 될까요?
기다렸다 원래 살려고 했던 거 사지 않을까요?
네, 정답은, 경제학적인 정답은 아무도 모른다예요. 이걸 할지 이걸 할지 그냥 50대 50인 겁니다. 근데 지금 관세에 의한 영향들에 대해서 안 좋다라고 표현을 해드렸는데, 안 좋다가 여러분들 다 생각하신 인플레이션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이제 많은 경제학자들과 많은 분석가들이 사실은 분석하는 모든 철저한 논리의 중심은 뭐냐면, 아이가 10,000원이 있어도 결국엔 좋아하는 18,000원짜리를 무조건 산다로 가정을 깔고 분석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아이의 용돈은 어떻게 되죠? 적자가 생기죠. 당연히 계속 돈이 부족하겠죠. 그러니까 그걸 경고하는 거예요. 트럼프한테 바로 인플레이션을 계속 유발할 거다. 근데 왜 안 사는 거는 왜 가정을 안 하나요? 그 50대 50 가중 평균을 줘서 시뮬레이션을 해줘야죠. 지금 전 세계적인 현상은 어떻게 나타나냐? 안 사는 쪽으로 하고 있죠. 왜? 이제 이 아이도 똑똑해진 거예요.
예전에 진짜 사고 싶은 장난감이 있었는데 그때는 못 샀어. 그거 1년 있다가 보니까 나중에 당근마켓에서 반가격에 팔더라. 그때까지 기다려서 사지. 내가 왜 이거 사고 싶은데 굳이 18,000원 다 제 돈 주고 사. 미국 소비자들이 지금 그렇게 반응을 하는 거예요. CPI에서 다 나타나죠. CPI에서 미국 물가를 보시면 돈이 많이 풀린다? 그러면 뭐가 제일 빨리 반응할까요? 서비스 물가예요. 주택 렌트비, 그 다음에 운송 서비스, 그리고 메디케어, 의료용 헬스케어 서비스, 이런 것들 다 높아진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물가가 살짝 올라가는 것 같아요. 근데 진짜 중요한 상품 관세가 매겨진 부분들을 보시면은 지금 신차가 안 팔립니다. 그러니까 가격의 상승률이 0.2, 0.5 여기에서 머물러 있어요. 여러분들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포드, 그 다음에 GM, 픽업 트럭은 그냥 보통 사람들이 사는 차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에 이제 가격 경쟁으로 치고 들어간다 그러면서 도요타 같은 경우도 이제 픽업 트럭을 잘 만들거든요. 일본이 치고 들어간데 6천만 원대로 딱 출시를 하죠. 근데 한국도 지금 픽업 트럭 들어가 있는 상태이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6천만 원짜리 차조차도 지금은 비싸게 여겨진다는 거예요. 미국인들은 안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비를 지연시킨다. 나중으로 미룬다.
그래서 얼마 전에 CPI가 인플레이션이 뭐 안 나타났다는 게 사람들이 소비를 지연시켜서 그런 현상이라고 해석하시는 거고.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기다리면 싸진다, 나중에 중고로 나온다를 알고 있으니까 소비를 지연시키는 거죠. 지금 이게 바로 미국 현실을 대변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미국인들은 안 쓰고 버티는 거예요. 그거를 보여주는 게 바로 선행지수예요. 이 선행지수에는 뭐가 들어가죠? 금융 쪽 사이드의 주가라든지 여러 가지 지표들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또 뭐가 들어가냐면은 우리 신규 주문 관련되는 심리지수, 다 심리지수입니다. 근데 이 지표들이 new order는 당연히 survey를 하는 거예요. survey를 하는데 지금 비싼데 굳이 오더를 내려? 오더 못 받을 것 같은데? 당연히 안 좋게 기록을 하겠죠. 그 다음에 앞으로 제조업자들이 받는 신규 주문 당연히 안 좋을 걸로 예상이 되니까 안 좋게 적겠죠. 다 지연을 시키는 거예요. 심리적으로 다 지연을 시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선행지수는 어떻게 되죠? 쭉 떨어지잖아요. 그러면은 이거는 경기 선행지수가 미국이 이렇게 떨어졌어. 이거는 뭘까? 이거는 침체일까? 아니죠. 뭐와 뭐와의 싸움이죠? 정부와 소비자의 싸움인 거죠.
돈은 양쪽 다 많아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총소득 규모는 26조 달러로 빚이 많아서 그렇지 돈은 많아요. 현금 쥐고 있는 건 많아요. 근데 정부가 뜻하는 대로 빨리빨리 물건을 사가지고 트럼프 행정부 입장에서는 관세 수입을 많이 걷어들였으면 좋겠는데 물건을 안 사죠. 그러니까 수입이 안 되잖아요. 그러면 관세 수입이 어떻게 되죠? 미국 정부 입장에서 적어지죠. 그런 상태가 지금 팽팽하게 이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선행지수가 떨어지고 있고, 그러면 이거는 진짜의 침체는 아니다. 뭐냐면은 인위적으로 누군가가, 이번엔 소비자 선택이죠. 소비자가 지연을 시켜서 만들어낸 심리적 불안이다라고 표현하는 게 맞죠. 이렇게 심리와 그 다음에 선행지수들이 빠지면 빠질수록 당연히 금리 인하를 해야 되는 명분과 당위성은 더 커지는 거예요. 돈은 있는데 지금 가격엔 나 못 사겠어요. 그래서 다 줄어들어요. 투자도 마찬가지예요. AI와 관련되는 스타게이트 펀딩 뭐 이런 쪽과 관련되는 핫한 곳 말고 일반적인 제조업의 투자도 계속 떨어져요. 그러면은 금리 인하를 하겠을 테니까 소비도 하시고 투자도 하세요. 이렇게 이제 계속 부과를 시키는 거죠. 그러면서 금리 인하 사이클, 제일 중요한 건 우리가 보셔야 하는 게 이번에 QT 종료가 됐는데 지금 이 얘기를 다시 역설해서 해석하면요, 파월 의장이 의외로 저는 약속을 안 지키는 사람이라고 평가하지만 이건 약속을 지킨 거예요. 미국채 위주로만 구성을 해서 6조 달러의 수준으로 만들어 놓겠습니다. 근데 거의 이제 6조 달러 다 왔어요. 근데 지금 이 얘기는 뭐냐면 한마디로 금리 인하를 서서히 하면서 내년도 후반기에 가서 만약에 소비자들이 계속 눈치 보기 하고 돈을 안 쓴다 그러면은 이제는 QE가 다시 시행이 될 수 있다는 거를 예고해 주는 시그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6조 달러라는 의미는 굉장히 의미가 큽니다. 쉽게 말하면 6조 달러에서 돈 더 빼면요, 여기서 미국채 시장이 또 흔들릴 수 있다는 거를 Fed가 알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멈추는 거고, 만약에 금리 인하를 했는데도 첫 번째, 소비자들이 효과가 별로 없다. 두 번째, 금리 인하하는 만큼 시장금리가 잘 안 떨어져 준다. 그러면 그 다음 단계는 뭐냐? 바로 QE라는 거죠. QE를 하고 금리 인하까지 한다. 그러면은 나홀로 성장의 패턴이 또 이번에 또 다시 이제 우리가 데자뷰처럼 나타난다. 계속 제가 강조를 해드리는데 저축률을 보시면은 답이 나오죠. 독일의 저축률만 보시면 20%대입니다. 20%. 성장률이 좀 좋아질지언정 가계들의 재무 상황이나 돈의 상황을 보면 진짜 지금 약간 위기스러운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미래 불확실성 때문에 저축을 굉장히 늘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 돈이 어떻게 쓰여질지 모르지만. 근데 미국 같은 경우는 최근에 올라도 지금 4%대예요. 그러니까 가장 최저치에서 멈추고 있어요. 근데 돈은 쟁여놓고 있어요. 그러면 이 사람들의 돈은 다 어디로 갔을까? 어디로 갔을까?
금융 주식?
그렇죠. 금융으로 갔을 가능성이 크죠.
그러면은 이게 나중에 뭐 어떤 차별점이 나올까? 저축률이 기본적으로 높은 사람들은, 이 사람들은 나중에 경제 상황이 그렇게 드라마틱하게 좋아지지 않는 이상은 소비를 안 합니다. 근데 이 저축률이 낮았던 사람들은 지금 소비 안 하지만 나중에 이제 금리 확 떨어지고 돈 푸는 게 막 본격화되면 그때 이제 뭘 하죠? 이때 가서 픽업트럭 엄청 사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게 우리 항상 겪는 일인데, 미국은 먼저 돈 풀었다가 먼저 걷어들였다가 또다시 먼저 풀기 시작했고, 그러니까 미국 내 돈은 엄청나게 많고 가계는 돈이 엄청 많은 상황이고, 그런 상태에서 돈이 많으니까 일단은 소비는 안 하지만 투자를 엄청 해놓고 있죠. 그러다가 나중에 여기다 모든 대출금리 다 낮춰줄게, 시장금리 더 낮춰줄게. 그러면 이제 그제 가서 막 또 쓰기 시작하죠. 그럼 내년도에는 이제 무엇이 나타날 수 있느냐? 지금 금융투자는 계속 좋지만 소비가 계속 줄고 있잖아요. 근데 이게 내년도에 만나게 되겠죠. 만나는 시점이 오게 되겠죠. 그러면 소비가 견인을 해주면서 만나는 지점에서는 모든 사람들이 아마 찬사를 부르실 겁니다. 역시 미국 경제는 좋았어. 소비가 살아나니까 미국 경제는 역시 2% 3% 성장 충분히 가능해. 그러면 주가 상승은 당연한 거였어. 그럴 때 조심해야죠. 이럴 때 항상 과잉 소비나 과잉 투자가 나타나거나, 그 다음에 진짜 여기서는 더 이상 주식시장으로 돈이 들어가기 힘든 구간들이 그럴 때 나타나기 때문에, 이 끝이 이렇게 만나는 지점에서 성장률도 좋고 소비도 좋고 주가도 좋아가지고 이건 너무나 당연히 좋은 거니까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어. 이 피날레가 가장 화려했던 게 언제였죠? 바로 서브프라임 모기지 <laughs> 사태였죠. 그때 여러분들 지표를 보시면 소비 엄청 좋았고요. 투자도 엄청나게 늘어났습니다. 그러니까 소비 투자가 좋다는 건 우리가 항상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견조한 경제라고 표현하잖아요. 그러니까 주가 오르는 게 당연해 보였어요. 근데 그때 그 끝을 맞이하게 됐죠. 그러니까 지금의 구간은 IT 버블 위기라든지 과거에 있었던 그런 valuation이 안 나오는데 막 올라가고 이런 구간하고는 전혀 달라요. 왜냐하면 돈 자체가 너무나 많이 풀려져 있고, 지금 valuation을 지표를 잣대를 기준으로 하나로만 두기에는 각 업종별, 산업별 valuation의 기준 잣대도 다 틀리기 때문에 무조건 돈을 벌어야지 기업 가치를 매길 수 있는 구간이 아니거든요. 즉 오히려 실물 시장이 화려하게 회복이 되면서 주식시장의 상승을 정당화할 때 당연히 올라가는 거야 라고 할 때 그때가 오히려 우리는 조심해야 되는 구간이다. 이제 이렇게 표현을 하고요.
그래서 지금까지 정리해드린 내용 말씀을 좀 요약해보면 지금 계속 실패를 거듭할수록 돈은 더 풀어간다. 그리고 내년도가 되면 전 세계가 대부분이 이제 자산 규모가 축소되는 게 이제 멈추고 자산을 갖다 다시 사들일 수 있는 환경으로 전환해야 되니까 유동성은 이미 폭발하고 있는 지금 유동성 상황에서 더 폭발을 할 것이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중앙화 현상들. 좋은 곳은 너무나 돈이 몰리고 안 좋은 건 계속 안 좋고, 그래서 우리가 하나의 잣대로만 볼 수는 없다. 오늘 교양이를부탁해는 여기까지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